십칠 세에 마약 중독자로 감옥에 갔다가 나와서 사업가로 성장하여 세 개의 소프트웨어 회사를 매각하고 억만장자가 된 것으로 유명한 Dan Martell. 그는 교도소에서 알 리버맨이라는 멘토를 만났고 알은 그에게 이렇게 말했다. 너는 네가 만든 습관 때문에 여기 왔다. 하지만 내 습관을 바꾸면 너의 인생도 바뀐다. 마약 중독자라는 정체성에서 올바른 인간으로의 정체성을 갖겠다는 생각을 한 후 컴퓨터 책을 읽기 시작했고 출소 후에 코딩 스킬을 배워 첫 직장을 얻었다. 코딩을 통해 마르텔은 고객이 원하는 것을 만들 수 있는 능력, 창업할 수 있는 기반, 반복 가능하고 확장 가능한 시스템에 대한 감각을 얻게 되었고 이것이 그의 첫 번째 사업 아이템이 되었다. 호기롭게 시작한 그의 첫 번째 아이티 개발 서비스 사업은 실패했다. 시스템도 없었고 고객 확보 구조도 없었으며 가격 가치 구조도 없었다. 일만 열심히 하고 고객들에게 끌려만 다니다 결국 망했다. 반복되지 않는 사업은 성장할 수 없다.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 사업의 기본이자 핵심이다. 시간을 팔아서 돈을 버는 것은 절대 부자가 되는 길이 아니다. 실패를 자산으로 댄 마르텔은 시스템화가 가능한 모델 사스, 고객이 반복적으로 지불하는 비즈니스 모델, 직접 일하지 않아도 스스로 돌아갈 수 있는 구조에 집중하여 사업을 만들어 성장시켰으며 이천팔 년에 스페릭 테크놀로지, 이천십일 년에 플로우타운, 이천십오 년에 클래리티 닷 에프엠 세 회사를 매각한 후 억만장자가 되었다. 그가 쓴 책의 제목은 BuyBackYourTime이다. 반복적이고 가치가 낮은 업무는 과감히 삭제하고 가치가 높은 일을 자동화하고 중요한 일을 위임함으로써 시간을 되사고 그 시간으로 회사의 수익을 폭발적으로 키우는 것이 댄 마르텔의 전략이다. 복잡함이 성장을 죽이고 복잡한 시스템이 사업을 실패로 이끈다. 결국 시스템화된 단순함이 인생과 사업의 성공을 이루어내게 만들어준다.